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이번에는 캠핑 조인을 해가지고 갑니다.
Got that feeling that you're on to me. That kind of feeling where you simply freeze. Don't you worry, let me thaw you up. 'Cause I think I know where you always stop.
오, 우와, 각도 짱이다.
와,
여기네, 여기네.
여기가 우리 사이트야?
여기야.
저희 이번에 렉스턴 빌린 거는 차가 진짜 커요. SUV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꾸미가 옆으로 가면은 <laughs> 땅딸보만 해져 진짜.
난 낮은 차들은 좀 운전하기 무섭거든. 근데 이렇게 높은 차 타니까 앞이 잘 보이니까 운전하기도 편하고. 일단 내립시다.
치즈 있어.
주세요. 그냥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어, 잘 올라오네, 스무스하게.
안녕? 안녕? 여기 너도 보이잖아. 니 치웠어?
신박한 장비들 영접 중이에요.
나 관뚜껑에 누워있는 애 같아.
근데 이거 여자들은 진짜 쓰면 되게 안에서도 여유로울 것 같은데 완전?
여자는 편할 것 같은데 광호는 불편할 것 같아.
<laughs> 불편할 것 같은데?
나 딱 머리랑 발이 딱 맞아.
아니, 남에 비하면
어? 생각보다 괜찮아. 앉아있을 수도 있고.
어, 잠깐만.
신기하다. 근데
뭘 안 가져왔어?
뭐 안 가져왔대요. 이거 안 가져왔지?
절대 안 가.
어.
텐트를 안 치면 되지.
그래.
그래, 하늘을 타포 삼아서 놀자.
아, 나가 막 설레서 오늘 쉘터 구경한다고 오프닝에 그렇게 신났었는데 솔직히 좀 되게 기대돼요. 어떤 장비를 갖고 올지 너무 기대돼. 나는 캠핑 얼마나 즐거울까 보다
이걸 광호가 봐야 되는데 얼마나 부담스러울까?
어떤 <laughs>
아, 내가 폴대를 안 갖고 왔어.
아니, 마마, 봐봐. 봐봐.
우리 첫 끼가 뭐예요?
연어덮밥입니다.
연어덮밥?
지금.
야, 근데 이 정도면 거의 연어 스테이크야, 내가 봤을 때.
근데 연어 진짜 두껍게 썰긴 했다.
야,
배부른데 기분 좋아. 어떡하지?
아, 근데 고기 먹어야 돼.
고기 먹어야 돼. 나 고기는 먹을 수 있어.
아저씨, 제발.
저거 커피 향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응.
나만 나 봤다고?
뜨거운 거 말하길래.
나중에 강호 여자친구 생기면 이런 거 우리 초대 안 해주겠지.
뭐라고?
그래서 뭐라 했는 줄 알아?
여자친구가.
저번에 태백 갔을 때 애들이 다 광호 오빠 여자친구 안 생겼으면 좋겠다 이랬어. <laughs> 수연이가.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가 쌩깔 거니까. 우리가 쌩깔 거니까. 아직까지도 공사가 계속되는.
아, 소음 빼면 다 좋은데.
맞아.
고기 먹자.
아니 소리가.
신기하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오, 어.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이 길이.
진짜 맛있겠다.
나도. 비계와 고기가 진짜 제대로 어우러져가지고 즙이 터져 나와.
진짜 맛있어.
소금도 안 찍었는데 우선 한 입만 다 먹어도 돼.
아, 너무 맛있어. 소금이 필요 없어.
오! <laughs> 뭐야 이거? 와.
진짜 맛있지?
그래서 이거 열어서 줘야 되지 않아?
진짜 터진다.
괜찮아.
미쳤다. 너무 맛있는데?
그러면은 컵, 유리컵 하나를 더.
이거 내려야겠다. 드디어 공사 차량들이 집으로 갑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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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사비 땀물밖에 안 먹어.
그래서 이걸 자신 있게 집어들었구나.
물을 여기다 붓자는 말이지?
어.
끝이야 몰라도. 나도 모르지.
그좀
굿모닝입니다. 저는 어저께 일찍 잤고 얘네는 4시까지 놀았대요.
이게 나쁘지 않아.
근데 지금 피곤해 죽을라고.
하지 마.
먹었어? 여기야?
그러면 노래 못.
저희가 이제 백패킹을 또 이어서 바로 하다 보니까 이딱 짐을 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때려 넣어놨습니다. 이게 진짜 편하다. 자, 저희는 지금 이제 백패킹 할 곳에 왔습니다. 여기서 짐을 정리를 하고 올라갈 거예요. 이쁨아, 우리 지금 나 생각났는데 우리 영상 주제가 없어.
나 햇반 나눠 먹어도 될 거 아니야?
어떡해? 뭔 주제하지?
그냥 캠핑해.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
그래서 결론을 뭘로 지어?
칸을 사야 된다.
<laughs>
그러면 여기 올라올 때?